오늘은 엄마가 오동통통한 갑오징어로 요리를 만들어줄게. 준비물은 갑오징어, 조청, 소금, 후추가 필요해. 탱글탱글한 갑오징어에 사선으로 칼집을 비장하게 내는 거야. 쓱, 쓱, 샤칼, 샤칼. 여기선 갑오징어가 잘리지 않게 겉에만 칼집을 내야 해. 가스에 불을 올리고 소금을 끓는 물에 넣은 다음 갑오징어를 한 마리, 두 마리 넣어주자. 오동통통 잘 익은 갑오징어를 빼주고 다시 물을 붓고 끓이자. 소금을 넣고 후추도 넣고 조청을 한 스푼 녹여봐. 끓는 조청물에 미리 삶아놓은 갑오징어를 졸여주는 거야. 칼집이 이쁘지? 약한 불에 서서히 조청을 졸이면서 앞면 뒷면 뒤집어가며 요리조리 갑오징어에 양념이 잘 배게끔 하는 거야. 이렇게 조청에 듬뿍 졸인 갑오징어 완성. 오늘도 맛있는 하루 보내길 바랄게.